애들이 없애기 전에 안돼! 제발! 자, 오늘 컨텐츠 진짜 열심히 준비해왔습니다. 작업자분들이랑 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요. 감제이 다이아 캐기 실패 시 일본까지 가서 현재 있는 집사 카페를 브이로그 촬영해서 본 영상 업로드하는 곳에 업로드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도파민을 내놔라 뒤지기 싫으면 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괴롭히기 라는 카테고리가 있죠. 아, 그리고 저도 나름대로 이제 스폰 장소에 제 살길을 만들어야 돼서 제가 직접 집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저한테도 이 정도 페널티는 주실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로구나 히잇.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발 시간 빨리 지나라. 아, 얘들아 진정해. 얘들아, 얘들아 진정해. 얘들아, 얘들아 진정해. 얘들아, 얘들아. 아, 그만! 진짜 그만! 방송이라서 말하는 거 아님. 진짜 그만! 아, 그만! 아!
1시간에 30개씩 캐면 되겠다 사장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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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시작하겠습니다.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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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 저거는 갖고 있을게요. 이거는. <laughs> 저도 초반엔 살아야죠. 에. 돼지고기 챙겨야 돼. 고기 많이 챙겨야 돼. 내가 저번에도 느낀 건데 고기가 제일 중요해. 오!
상자 나이스.
아, 상자 씨. 아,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일단 빨리 가야 돼. 어, 여기 괜찮은데? 어, 여기 나쁘지 않은데 얘들아? 여기다. 아닌가 본데? 아, 채굴 필요 씨. 이거 언제 캐 씨. 존나 느린 거 봐. 끝났지? 아, 이렇게 빠른 걸. 그래. 아, 잠깐만. 야, 빨리 빨리 찾아. 제이야, 빨리 찾아. 제이야. 제이야, 갈만한데 빨리 찾아. 제이야, 제이야, 찾아야 된다. 제이야, 야, 여기 뭐야? 여기 뭔데? 야, 잠깐만. 여기 뭐야? 아니, 여기 뭐야?
아! <laughs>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여기 철이 있을 거야. 어? 철이다! 철이다! 아, 어? 와! Creeper 운 지렸다. 아, 제이야, 나무가 없잖아. 제이야, 제이야, 나무를 제작대 저 위에 있잖아. 아, 조졌다 진짜. 이건 진짜 조졌다. 아, 괜찮아. 여기로 쭉 올라가서. 아, 죽인다. 하지 말아라. 진짜 말한다. 하지 마라. 아, 내 고기. 야, 이씨. 야, 잠깐만.
사장 근데 곡괭이 내구도 괜찮아?
어, 나도 지금 그 생각 중이야. 아니지? 장난치지 마. 아!
저 마크하면서 맨손으로 파는 거 처음 봐요.
저도 태어나서 마크하면서 돌 맨손으로 처음 파봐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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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면 클리어한 줄 알겠어. 미친. 씨. 나 확실히 알았어, 이 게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이아다! 깼다! 하나, 둘, 셋, 이씨, 세 개. 일단 세 개. 일단 총 5개. 야! 미친! 씨. 와, 누구냐? 너 닉네임 좀 보자. 너 씨. 닉네임 가렸네. 똑똑하네. 하나. 어, 두 개. 두 개 나쁘지 않아. 두 개 나쁘지 않아. 나빼시야, 나빼시야. 두 개 나빼시야.
더 없나? 여기서 확인하고 가자. 저거 다이아 아니. 와, 여기 폐광 개 크네? 와. 야, 왜 부금이랑 잘 어울리고 난리? 뭔가 이러고. 드디어! 드디어 200개. 드디어 200개. 드디어 100개선! 와, 진짜 너무 길었다. 여기 노다지인데? 할 수 있잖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랜덤이지야. 잠깐만, 여기 어딘데? 잠깐만. 야, 이거 캐야 돼! 이거 캐야 돼! 이거 제발 캐야 돼! 이거 제발 캐야 돼! 20만원 감사합니다. 와, 씨. 와! 와, 잠깐만. 어? 아니, 나 뭔가 알 것 같아. 그렇게 멀지 않은데, 여기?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그래. 나도 이렇게 한 번쯤 도와줘야지. 그래. 이게 맞지? 이게 게임이지, 이게. 가자, 제이야.
여기서 운 다 썼을 때.
아, 말 참 이쁘게 하네. 아, 근데 잠깐만. 아! 와! 리스펙! 에임 좋다! 근데 난 아까 그 동굴에서 봤어. 내 가능성을 봤어, 그 동굴에서. 나 이거 오늘 그 동굴에서만 클리어할 수 있어. 난 여기를 봤다. 난 내 노다지를 찾았어. 할 수 있어. 캐자! 어, 하나 더? 오씨, 미친. 둘, 셋, 넷, 다섯. 와, 이제 진짜 없다. 여기 다이아 내가 다 먹었다, 그냥. 진짜 다 캤다, 여기 있는 거. 요거까지만 먹을까? 요거까지만 먹고 여기 더 이상 오지 말자. 여기 있다가 큰일 난다. 여기 쎄해. 안 돼. 여기 더 있으면 안 돼. 하나.
와, 없어지는 속도 봐라. 아, 자꾸 뭘 다 뺏어가. 난 뭐 먹고 살라고. 어? 나 집이 어디지? 아, 저기다. 오케이. 많이 벌었어. 가자. 애들이 없애기 전에. 안돼! 제발! 와! 와, 방금 봤냐? 여기 양옆으로 하나씩 띠롱 띠롱 띠롱. 와, 나 무슨 영화 보는 줄 알았다 진짜로. 와, 찾다. 여기다. 하나. 아, 씨, 여기 어디야? 13, 8, 48? 아, 거기 6개 봤는데. 미친 새끼. 또라이 새끼. 아니, 명사수. 아니, 100 <laughs> 실화야? 방금 내가 맞은 게 실화라고? 내가 다시 돌아왔지롱. 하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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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 저 개새. <laughs> 아, 진짜 활 진짜 미쳐버리겠다 너네. 영화 찍냐고요? 몰라요. Yeah, yeah. 하나, 둘. 아, 나 오늘 저 새끼 진짜 너무하네. <laughs> 와, 진짜 너네. 와.
아! 만족한다 이 정도면. 그래, 후회하지 않는다. 열심히 했다. 오케이, 56개를 22분 안에 캐는 거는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아쉽다. 진짜 많이 깎았는데, 와, 200개가량을 깎았는데, 와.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느낀 게 있어요. 어렵다. 와. <laughs> 와. 내가 깎은 세계다 얘들아. <laughs> 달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100번 1000번 변명할 거 없이 졌기 때문에 확실하게 가서 재밌게 즐기고 오겠습니다. 예, 좀 그지 같긴 한데 뭐 어쩌겠습니까. 시켜야지.
어느 게 제일 빡치게 했나요?
스켈레톤이요.